제가 샤프는 얘네 둘만 쓰고 있거든요. 얘는 라미 샤프이고 요거는 지브라.
이 라미 거는 아무래도 좀 가격대가 있어서 엄청 튼튼하고 지금까지 완전 한 번도 고장 안 나고 잘 쓰고 있어요.
샤프심은 이거 다이소에서 네 개에 천 원으로 <laughs> 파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진하고 부드럽게 잘 나와가지고 항상 이것만 쓰고 있어요, 샤프심은. 그리고 볼펜! 볼펜도 저는 딱 두 개만, 요 두 개. 그러니까 유니볼 시그노 영 점 삼팔 볼펜입니다. 이게 약간 잉크식 볼펜 같은 느낌인데 진하게 잘 나와가지고 좋아요. 요거는 제트스트림 영 점 삼팔. 저는 항상 영 점 삼팔로 쓰고요. 이건 삼색인데
학교에서는 이 삼색 볼펜으로 하나 가지고 다니고 제가 집에서는 그냥 이렇게 세 개로 쓰고 있어요. 이게 되게 부드럽고 끊기지도 않고 잘 나와서 볼펜은 저 완전 이걸로 정착을 한 것 같아요.
이렇게 차이를 보시면 확실히 이 잉크 볼펜이 엄청 진하긴 해요. 이거는 정말 깔끔한 볼펜 색깔. 그다음에 형광펜을 소개해드릴게요.
형광펜을 제가 옛날에는 색깔별로 진짜 필통 꽉 채우게 맨날 가지고 다녔는데 이제는 정말 중요한 색깔 한 두 개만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.
이렇게 두 개 가지고 다닙니다. 똑같은 노란색인 것 같지만 얘는 빈티지한 노란색이고 얘는 완전 형광 노란색이라 좀 쓰이는 상황이 달라요. 보여드리자면 완전 색깔이 다른 게 보이시죠? 완전 좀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는 형광을 하고 그냥 평소에 제가 좀 하이라이트하고 싶은 부분에는 이 노란색을 쓰는 편이에요. 제가 가져갈 필기도구는 이 정도긴 한데 샤프도 그냥 하나만 가져갈게요. 저는 이거를 좀 더 좋아해서 이거를 학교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랑 채점용 색연필, 네임펜이랑 컴싸, 형광펜 두 개, 볼펜 두 개, 샤프 하나, 푸심, 스테들러, 지우개, 수정 테이프, 포스트잇 이렇게 가져갑니다. 그다음에 이제 이건 파우치인데요. 제가 키티를 굉장히 좋아해서 이거는 빗이에요. 키티 빗. 여기 이렇게 거울도 있고 이건 빗이 있답니다. 휴대용 거울 빗 챙기고 어, 이 밴드가 생각보다 많이 쓰더라고요. 친구들 빌려주고 다칠 일이 많나 봐요. 여유 있게 챙겨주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냥 한두 개 정도만 챙겨도 될 것 같아요. 담아주고 인공 눈물, 노세범 파우더, 쿠션입니다. 핸드크림, 틴트, 머리끈이랑 핀도 챙겨줄게요. 이렇게 파우치 이제 끝이 났고 제 안경, 안경도 챙겨주고 스테이플러는 정말 필수입니다. 정말 많이 쓰거든요. 심을 갈아주겠습니다. 이거 풀테이프도 없어도 뭐 괜찮긴 한데 훨씬 편하긴 해요. 풀테이프랑 가위, 스타버치
공부 시간 질 때 쓰기도 좋고 이렇게 시계로도 책상 위에 이렇게 한쪽에 딱 두고 볼 수가 있어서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늘 가지고 다닙니다.
그리고 이거는 풀, 음, 풀이고요. 이건 테이프. 큰 인덱스 파일을 이런 식으로 과목을 다 분류해놔서
학습지들을 정리를 해가지고 이게 무거우니까 맨날 들, 가방에 들고 다니기는 좀 그렇고 학교나 집에 놔둬 그날그날 필요한 학습 프린트를 꺼내가지고 썼었어요. 이게 되게 호불호가 갈리긴 하더라고요. 편하다는 분들도 있고 불편하다는 분도 계셨는데 저는 이렇게 하는 걸 적응이 돼버려가지고 이 학습지 외에도 학교에서 나눠주는 가정통신문이나 뭐 신청식 그런 것들은 이런 다른 파일에다가 가지고 다니는데 삼 단이거든요. 뭐 제일 앞에는 가장 중요한 거, 그리고 두 번째는 안내사항이나 준비물 같은 거, 세 번째는 여유 이런 노트패드 이렇게 챙겨가거나, 여기 뒤에가 완전 투명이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수행평가 따로 정리해놓은 거를 이렇게 껴놓으면서 들고 다녀보거나 아니면 책상에다 이렇게 놔두고 계속 봤거든요. 그런 용도로도 쓰기 좋아가지고 뭐 삼 단 파일도 챙겨가겠습니다.
그리고 요거 플래너, 모트모트 플래너고요. 모트모트 공책.
제가 모트모트를 굉장히 좋아해요. 종이가 완전 빳빳해가지고 뒷장에 잘 비치지도 않고 앞에도 탄탄해가지고 오래 쓸 수 있더라고요. 이거는 단어장인데 짜투리 시간에 단어 외우려고 가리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이러면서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얘도 챙겨주겠습니다. 그러면 가방을 싸볼까요?
제 가방 무려 사 년 동안 쓰고 있는 가방인데 탄탄하고 수납 공간도 많아가지고 지금까지 잘 쓰고 있어요. 귀여운 키링도 있고요. 맨 뒤에다가 태블릿도 챙겨줍니다. 여분 마스크도 챙겨주고요. 뒷주머니는 끝이 났고요. 그 다음 중간 주머니에 삼 단 파일, 교과서랑 공책 넣어줍니다. 플래너도 넣어주고 중간 주머니도 끝! 그리고 맨 앞주머니에는 약간 여분의 펜들을 꽂아놨고요. 이 주머니에다가 이 스탑워치를 넣어주고 파우치, 필통, 안경, 단어 암기장 이렇게 넣어주면 배도 끝! 이 앞에다가 비상식량 <laughs> 당 떨어지기 전에 집게핀도 하나 넣어주겠습니다. 보면은 여기 또 공간이 있거든요. 여기에다가 이제 이 테이프랑 요 스테이플러, 풀, 풀테이프, 가위 넣어주면은 다 들어가요. 거즈랑 상비약, <laughs> 아직 추우니까 핫팩까지. 그러면 끝이 난답니다. 가방을 싸왔고요. 다들 새학기 준비 잘 하셔서 즐거운 학교생활 하시길 바랄게요. 안녕.